묘지. 마스터 스톤을 2개 얻었단 말, 오? 아, 보이지는 않는데 음성으로는 가능한가 봐요. 그림 속에 있을 땐 얘기할 상대가 없어. 아, 이제 말을 할 수 있나 보죠. 난 여기서 움직일 수가 없어서 당분간 빗자루 군 뿐이지만 이게 가논을 쓰러뜨리면 얘네들도 이제 현생으로 돌아올 수 있으려나? 암튼 글러브를 얻었으니까 여기를 갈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어둡니? 아, 티끌모아 태산이다. 아, 뭐 맞는 말이긴 한데. 오, 여기도 뭐 한 5루피 있니? 오, 진짜네. 근데 왜 말이 달라? 5루피가 오히려 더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? 1루피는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하고. 잠깐만, 여기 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건 뭐지? 어이씨, 깜짝아. 여기 위, 아, 이런 식으로 여기서 열쇠가 필요하다. 들어가시고 꼬깔콘 하나 챙겨주시고 조심히 갑시다. 여기서 열쇠를 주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었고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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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떨어지면 안 된대, 씨. 아씨, 떨어지면 안 된대, 씨. 아, 떨어지면 안 된대. 아, 이런. 어차피 이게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은 게 방이 아니야? <laughs> 아, 방이 아니었어? 에이. 자, 이렇게 해서 벽화로 가면 열쇠를 얻을 수 있고, 여기서 열쇠로 굳이 이렇게 안 가도 되긴 한데, 열쇠로 갑시다. 뭐, 몬스터 나오니? 오, 야야야, 깜짝아. 어우, 근데 진짜 무섭다, 이거. 신트포 1에서는 저 친구들을 화살로만 잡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게 신트포 1이었으면 더 무서웠을 것 같아요. 뭔데? 스위치 있니? 왼쪽 아니야, 이거? 오, 맞다. 뭐 떨어지니? 아, 왼쪽 스위치를 하면 뭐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, 그러면. 아, 오케이. 이거지, 이거지. 자, 스톤 2개 획득 완료 했으니 얻으러 가자. 자, 대장간. 빗자루 너무 험하게 다루는 거 아니냐고? <laughs> 아니, 뭐 별거 하는 거 없는데. 자, 갑시다. 좋아. 마스터 스톤이 있는데? 그죠. 오, 가지고 있는 그거 말이야, 그거. 마스터 스톤으로 너의 검을 내가 최강의 검으로 만들어주지. 아, 당연히 맡기지. 이 녀석의 검을 최강으로 만들자고. 좋아요. 이 몸이 세계에서 가장 실력 있는 대장장인 걸 증명해주지. 금색 되나? 신트포는 금색인데. 꼬마야. 아, 금색 되네. 용사에게 걸맞은 검이 되었다. 하, 최강의 검이다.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다고. 좋아요. 이렇게 해서 마스터 소드를 업그레이드 완료를 했죠. 오, 생각보다 많이 공격해야 되는데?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그 폭탄을 사용을 해서, 오, 야, 쟤가 한 방이야? 폭탄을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폭탄을 사용을 합시다. 폭탄이 어딨지?
폭탄이 여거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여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. 아, 폭탄 아니죠, 저기. 여기가 폭탄이지. 이리온. 공격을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잘 지켜줍시다. 오케이. 오, 야, 야, 아, 아씨. <laughs> 아니, 내가, 공격하다가, 씨. 잘못 맞았어. 아, 진짜, 씨. 이게 왔다 갔다 하면 초기화가 되거든요. 아, 참. 여기 뒤돌아보고 검을 휘두른 게 아니었는데, 아, 아쉽네, 아쉬워. 오케이, 들어가고. 오케이, 안전하게. 오케이, 빗 맞고. 여기서 또 던져버리고. 글러브도 얻었으니까 이제 가능하죠. 아, 쏘지마. 아, 야야, 그거 쏘지마. 어우, 창 던지려고 하네, 이 친구. 위험하게. 이렇게 안전하게 와서 이제 터져. 그렇지. 이러면 짠. 뭐야? 뭐야? 왜 못 가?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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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? 저기요? 아니, 어, 아, 그지, 그지. 훅샷이 있었구나. 그죠. 이건 불편하니까 찍어버리죠. 오케이, 좋아요. 그럼 이제 여기가 물의 신전이죠. 그러면 이제 물의 사원? 물의 사원 그럼 이제 가보겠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았네. 3개밖에 안 남았으니까.